지금 유럽은 그야말로 아비규환, 무기가 없어서 난리가 났습니다. 특히 한국 방산을 개무시했던 덴마크, 지금 발등에 불이 제대로 떨어졌는데요. 덴마크 총리가 뒤늦게 한국을 애타게 찾고 있지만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사실 덴마크는 과거 한국을 제대로 골탕 먹인 전력이 있습니다. 자기네 포병 전력을 우크라이나에 다 줘놓고 급하게 무기를 찾을 때 한화가 입찰하니까 미팅조차 거부하고 문전박대했거든요. 알고 보니 한국을 들러리로 세워서 이스라엘 무기 가격을 깎으려고 이용만 해먹은 거였습니다. 그런데 막상 전쟁이 터지니까 이스라엘은 자기들 코가 석자라 배송도 느리고 물량도 턱없이 부족하죠. 결국 덴마크 총리는 이제 와서 한국에 미친 생산 속도가 필요하다며 뻔뻔하게 손을 내밀고 있는 겁니다.
En ting, der tæller nu, og det er hastighed. Og vi gør os ikke nogen form for illusion, hvad angår Putin.
하지만 한국 반응은 싸늘합니다. 이미 호주한테 뒤통수를 거하게 맞았거든요. 호주는 한국이 공장 지어주고 기술까지 공유한다고 하니까 처음 약속했던 장갑차 물량을 450대에서 130대로 3분의 1 토막 내버렸습니다. 우리 기업만 수조 원을 날릴 판이죠. 여기에 브라질, 노르웨이 같은 나라들도 기술만 쏙 빼먹고 현지 생산만 요구하며 간을 보고 있습니다. 자국 방산 기업 키우는데 한국을 이용하려는 속셈인 거죠. 상황이 이러니 한국 방산업계도 전략을 확 바꿨습니다. 폴란드처럼 화끈하게 1000대씩 사가는 진짜 파트너한테만 집중하겠다는 겁니다. 덴마크처럼 뒤늦게 매달리거나 호주처럼 뒤통수 치는 나라들한텐 이제 국물도 없습니다. 기술 이전 절대 금지, 가격은 2배로. 이제는 아쉬운 건 그들이니까요. K방산의 확실한 갑질이 필요한 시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